초토화 시켰어요. 저는 이 생선까지 다 발라 먹었습니다. <laughs> 아, 배부르다. 그렇지만 아이스크림 먹을 배는 남겨놨다. 지금 이 방송에 중독이 됐어요, 제가.
그래요?
<laughs> 네. 지금 오늘 쉬는 날이어가지고 남편이랑 같이 지금 바랑가루에 가고 있습니다. 가서 점심을 먹을 거예요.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너무 좋아요. 센트럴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윈야드에서 내릴 거예요. 윈야드역에 내려서 4번 출구로 나가면은 이 바랑가루로 갈 수 있는 이 exit가 있어요. 아프다고 찡찡찡찡찡.
코가 이 상황을 넘어서 아파.
근데 왜 그걸 지금 말해?
<laughs>
쭉 지하를 걸어오다가 이렇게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오면은 이렇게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직진 가면은 바랑가루 페리 타는 그 wharf가 나와요. 저기 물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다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갈 거예요. 저게 뭐냐고? 저거 홍어야, 홍어. 설마 포켓몬 만다인을 말하고 싶었던 건가? 헐.
영어로도 만 머식인데.
어, 그래? 그거는 모르겠어.
아우리 만.
아, 그래? 우와. 오피스들을 이제 많이 지나서 식당가, 물가 주변으로 식당가가 보이기 시작하고 있어요, 지금. 이 아이스크림집 맛있는데. 조금 있다가 밥을 먹고 배가 있으면 이 아이스크림을 먹읍시다요.
있겠지.
<laughs> 자꾸 항상 배불러서 아이스크림 안 먹는다고 하잖아. 여기 이렇게 쫙 식당가가 이렇게 있어요. 맛있는 데도 많고.
강아지가 엄청 커요. 와. 안 묶여 있었어. 대박. <laughs> 오, 사람 많다. 저기야 여보. 저기 저기. 자리가 있으려나 모르겠네. 가봅시다. 여기에요. 우리 두 자리 정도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저기 앉혀주면 좋겠다. 지난번에 저거 이런 거 코스 메뉴 사줬었어. 근데 우리는 오늘 코스로 먹지 말고 단품으로 먹게. 여기 좋은데 예약이 됐다고 합니다. Thank you.
Should I sparkling or still water?
Sparkling, please.
Sparkling water.
Thank you.
You're welcome.
Thank you. 한국 가니까 위험한 거지.
이게 세트 메뉴가 있고 여기 뭘 시켜도 다 맛있더라고.
생선 큰 거 시킨다며.
생선도 하나 먹어보자. 일단 생선 하나랑 치킨 하나 메인으로 먹고,
사이드 몇 개 시키면 되겠네.
야채? 아, 여기는 밥을 따로 시켜야 되니까 밥 먹을, 아, noodle로 하나 시켜서 먹을까?
어, 그렇던가.
Thank you. Can I order one of your Today we don't sell this one because Oh, that's right. We are doing just only the normal one. Okay, well, I'll grab this then. Thank you. 와, 이게 eggplant랑 두부 튀긴 거예요.
그죠?
Can we get some more water or bottle? Thank you. 캬. Thank you very much. 치킨. 여보가 좋아하는 치킨이야. 와, 통 생선이에요. 이거 snapper. <laughs> 거대한 생선. 와, 맛있겠다. 라임을 뿌려주고 있어요, 지금. 자기 나 여기로 자리 옮기긴 진짜 잘한 것 같아.
자, 좋아.
너무 고마워.
영상이 잘 나오면 좋고.
<laughs> 생선을 소스에 찍어서. 뜨거워. 맛있다. 이 소스가 맛있네. 되게 매콤새콤한 소스야.
그래, 이거 집이었으면은 아마 손으로 잡고 뜯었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laughs> 맞아.
<laughs> 뭔가 좀 너무 아깝지 않아? 맞지?
어.
와, 이거 눈알이라도 파먹어야 되나? 자기 생선 눈알 먹을 수 있어?
나 안 먹어.
안 먹어? 나 어렸을 때 이거 생선 눈알 되게 좋아했다. 이거 먹고 괜찮으면 자기도 먹어봐.
싫어.
아, 왜?
먹기 싫으면 안 먹어.
그래? 응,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게 먹어봐.
응. 와, 초토화 시켰어요. 저는 이 생선까지 다 발라 먹었습니다. <laughs> 날씨 좋다. 여기도 이쁘다, 그치? 이거 처음 생기고 나서 막 잡지에도 많이 나오고 그랬는데. <laughs> 네. 아이스크림 집은 아직도 줄이 되게 되게 기네. <laughs> 와. 자기 무슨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줄을 서 봅시다요.
약간 줄 서도 잘 구경 좀 하고 와.
아니야, 같이 서 있자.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와, 여보는 초콜릿을 먹고 나는 뭐 먹지? 나는 뭘 먹어야 되지? 나는 저 체리 맛을 먹어봐야 되겠다. Panna with amarena sour cherry, 체리 맛. 아이스크림 케이크도 팝니다.
Can I get a scoop of cioccolato? And a cup of Morena as well. Is that small?
We'll go for medium. One chocolate and cafe. 이거 내가 자기 위해서 골랐어. 저거가 내 겁니다. 우와. 소스를 저렇게 주네. That's all, thank you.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와, 이 아이스크림 regular size 컵 맛 두 개 해가지고 19불 36센트 나왔어. 근데 아마 오늘 서차지 붙어서 10% 붙어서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영상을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다음에 또 만나요.